오늘 소개할 내용은 20년 전 옴닉의 공격으로 대한민국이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되면서 메카 로봇 부대를 창설하게 되지만 계속해서 옴닉들은 새로운 방식으로 괴롭혔고 기존 무인 조종이었던 메카 로봇이 옴닉의 방해로 인해 조종사가 탑승할 수밖에 없게 되었어. 어쩔 수 없이 조종사를 찾아 헤매던 대한민국 정부는 뛰어난 반사신경과 직감을 지닌 프로게이머들이 조종사에 적합한 인물이라고 판단하게 되었는데 그중에 가장 뛰어났던 인물이 바로 송하나야. 송하나는 사실 지금은 메카 부대의 조종사로 있지만 생각보다 많은 직업을 갖고 있는데 단편 애니메이션에서 밝혀진 경력으로는 호버바이크 대회에서 우승한 경력도 가지고 있어. 메카 탑승 자세도 자세히 보면 오토바이를 탑승한 자세와 유사하지. 거기에 오버워치 작가 마이클 쥬의 트위터에 의하면 메카 조종과 연관되어 있는 게임의 프로게이머였다고 해. 이 내용은 오버워치 3주년 이벤트에서 밝혀진 내용으로도 알 수 있는데 송하나가 대회에서 우승했던 게임의 이름은 메카 가디언 V라는 가상 게임이라고 하지. 여기에 또 하나의 직업을 갖고 있는데 바로 영화배우야. 할리우드 맵과 부산 맵을 가보게 되면 포스터가 붙어있는데 히어로 오브 마이 스톰이라는 영화로 송하나가 주연인 걸 알 수 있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송하나가 영화배우라는 사실에 깜짝 놀랐어. 다방면으로 뛰어난 우리의 송하나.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송하나도 배우하는데 나도